코르크 미니 화분 만들기. 쓰레기를 줄이는 방법에 대해 알아봐요. 쓰레기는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쓰레기는 생활 폐기물과 사업장 폐기물로 나뉘어요. 생활 폐기물은 가정이나 작은 사업장에서 나오는 쓰레기를 말해요. 포장된 물건 때문에 생기는 종이, 플라스틱, 스티로폼, 그리고 망가지거나 부서진 가전제품, 소형 가구가 많지요. 또한 음식물 쓰레기도 큰 몫을 차지한답니다. 사업장 폐기물은 공장이나 대형 유통센터에서 나오는 대형 쓰레기, 건설 현장에서 나오는 콘크리트 구조물, 벽돌, 철골 구조물 등이 있지요. 이 밖에도 가로수의 나뭇가지, 취사 난방용으로 쓰고 남은 기름, 가축의 분유와 사료 찌꺼기 등이 있답니다. 인간은 진화를 거듭하며 도구를 사용하고 과학을 발전시켰고, 발전된 과학으로 점점 더 많은 물건들을 생산하고 있으며 그와 동시에 점점 더 많은 물건들을 버리고 있지요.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는 환경을 오염시키고 있고, 환경오염은 인간뿐 아니라 지구상의 동식물에게도 악영향을 주고 있답니다. 가속화되는 환경오염을 막기 위해서는 반드시 쓰레기를 줄여야만 하죠. 업사이클링, 재활용을 들어보았나요? 재활용이란 버려지는 제품을 재활용하는 차원을 넘어서 디자인을 가미하는 등 새로운 가치를 더해 새로운 제품으로 재탄생시키는 것을 말해요. 재활용 의류를 이용해 새롭게 만든 옷이나 가방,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를 지렁이 먹이로 활용하여 얻은 지렁이 배설물 비료 등이 재활용에 해당한답니다. 오늘은 코르크와 preserved flower를 이용해서 재활용을 해보려고 해요. 코르크와 preserved flower를 미니 화분으로 재탄생시켜볼까요? 코르크 미니 화분 만들기. 먼저 preserved flower의 줄기 끝을 가지런히 모아서 솜 두 장을 겹쳐 줄기를 돌돌 말아주세요. 그 다음 솜으로 감싼 꽃을 코르크 화분 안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10mm 오링을 벌려서 돌고래 펜던트와 구자핀을 끼우고 다시 오링을 닫아주세요. 이제 코르크 화분 바닥 중앙에 구자핀을 힘줘 꽂아주세요. 화분 옆면에 글루건을 충분히 짜서 자석을 붙여주세요. 이대로도 좋지만 코르크 화분을 더 꾸며볼게요. 코르크 화분이 완성되었어요. 냉장고나 금속면에 붙여주세요.